자, 십 번 문제입니다. 지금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점 일, 이에서 만난다. 자, 그 얘기는 F함수도 일을 넣었을 때 y값이 이가 된다는 소리고, 자, f의 역함수도 일을 넣었을 때 x값에 일을 넣었을 때 y값이 이가 된다라는 소린 거죠. 음, 이 두 함수가 모두 점 일, 이를 지난다는 소리는 음, 이 등식을 성립한다라는 얘기죠. 자, 근데 f의 역함수가 일을 넣었을 때 이가 나온다는 소리는 f함수에 이를 넣었을 때는 그렇죠. 일이 나온다는 소리죠. 자, 그럼 이 두 등식, 이 두 식을 이용하면 a와 b 값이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에프일은 x자리에 일을 넣는 거죠. 루트 a 더하기 b. 자, 그것이 이고 에프이는 에프이는 루트, 자, x자리에 이 넣는 겁니다. 이에이 더하기 b. 그 값이 일이다. 자, 그럼 다시 쓰면 a 더하기 b는 자, 양변 제곱하면 사라는 소리고, 자, 이 등식도 양변 제곱해서 루트를 벗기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일이다. 자, 이 두 개를 연립하세요. 그럼 에이비 나오겠죠? 자, 변변 뺄게요. 빼면 마이너스 a는 사에서 일 빼면 삼이죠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자, a가 마이너스 삼이면 b는 칠이어야 등식이 성립하겠죠.